부활신앙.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 군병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이십사 절 군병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저희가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군병들은 이런 일을 하고 이십오 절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모친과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이십육 절 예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그 모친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이십칠 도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이십팔 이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룬 줄 아시고 성경으로 응하게 하려 하사 가라사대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이십구 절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머금은 해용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삼십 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삼십일 절 이날은 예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삼십이 군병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삼십삼 절 예수께 이르러는 이미 죽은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삼십사 절 그중 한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지금 우리가 읽은 내용은 여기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세상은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의 위치를 버리고 이 땅의 가장 낮은 곳 베들레헴의 말구유로 오셔서 천한 목공으로 사시다가 삼십 세에 삼 년 동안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천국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장차 우리를 데리려 오실 것이라는 약속을 남기셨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예수님이라면 어떠했겠습니까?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손짓 하나면 말 한마디면 정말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몰살시킬 수 있는 힘이 있는 대로 그 고통을 견디고 죽으신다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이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말은 다 이루었다였습니다. 무엇을 다 이루신 것인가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온 목적, 즉 죽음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실 목적을 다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믿으십니까? 기독교와 다른 종교와 다른 점은 부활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가 믿은 것은 단지 사상에 불과합니다.
아무런 힘이 없는 사상에 불과한 거죠. 불교도, 도교도, 유대교도 그리고 이슬람교도 이러한 부활에 대해선 말하지 않습니다. 제 아버지가 췌장암 사기에 걸렸을 때 아버지 신앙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무엇인가 지푸라기라도 잡을 심정으로 춘천에 있는 한마음 교회를 몸도 가누지 못하는 상황에서 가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버지와 저의 결혼 주례를 하셨던 홍 목사님과 함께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아버진 거기서 신앙의 마지막 자락이라도 잡으려는 자신만의 노력이 아니었나라고 생각됩니다. 이 교회에 너무도 많은 회심의 역사가 일어난 곳이어서 기독교 방송이나 신문에 많이 소개된 곳입니다. 천정은 자매라고 암 환자인데 항암을 그 당시 팔십오 차례나 받은 사람인데 자기가 다 나았다고 판정을 받고도 예수님을 암 환자들에게 전할 때 암 환자들이 당신은 다 나았잖아요 란 말을 듣고 암이 재발하도록 기도해서 암이 재발한 자매입니다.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났다고 알려져 있죠. 여하튼 그곳에서 삼 일을 생활하면서 모든 거의 새벽 예배부터 저녁 예배까지 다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교회의 특징은 부활신앙에 대해서 강조하고 모든 예배가 거의 성도들의 간증으로 채워졌습니다. 뭐 별다른 말씀이나 좋은 설교를 기대했던 전 정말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회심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아마도 부활신앙에 초점을 맞추지 않아서일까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실 때 양쪽에 범죄자들이 있었습니다. 세상에는 이렇게 두 가지 죄인밖에 없습니다. 회심을 한 죄인과 회심을 하지 않은 죄인이죠. 그 한 사람은 예수님을 조롱했고 다른 한 사람은 예수님께 천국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사 하고 부탁했을 때 예수님은 한마디로 저가 내일 나와 같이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만 가능한 거죠. 반대로 부활은 죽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죽음이 없이는 부활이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작은 씨를 심으면 그 씨가 썩어서 죽어야만 새싹이 돋아나는 이치이지요. 예수님은 반드시 죽으셔야만 이 부활의 신앙이 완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시고 돌아가신 거죠. 만약에 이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우리가 여기 모인 것도 그리고 우리가 믿는 신앙도 모두 헛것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부활을 믿기 때문에 여기에 있고 그분의 뜻대로 하루하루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부활의 신앙은 우리에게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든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이 모든 세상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내는 힘이 되는 소망이 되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셨을 때 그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도망갔습니다. 십이 제자들도 다 도망가고 아마 요한만 십자가 앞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도 새벽 닭이 울기 전 예수님이 미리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을 삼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러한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전하면서 예수님처럼 또는 더 처참하게 순교했습니다. 베드로는 로마 황제 때 예수님을 전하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했고, 안드레는 아가야 지역에서 체포되어 십자가에서 순교했습니다. 야고보는 헤롯 왕에 의해 목이 잘려서 순교했고, 빌립은 히에라폴리스에서 십자가에서 순교했습니다. 바돌로매로 불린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아르메니아 알팍 지방에서 아스티아제스 왕에게 잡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살가죽이 벗겨지고 숨이 붙어 있을 때 목이 잘려 순교했습니다. 의심 많았던 도마는 복음을 전하다 인도에서 창에 찔려 순교했습니다. 마태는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순교했고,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바리새파의 예루살렘 성전에서 밀어 떨인 후 돌로 쳐서 순교했습니다. 알패오의 아들 다대오는 아르메니아에서 순교했고, 시몬은 페르시아에서 붙잡혀 거꾸로 매달려 톱으로 두동강이 나서 순교했습니다. 마티아도 아르메니아 선교하다고 십자가 아님 사지가 찢어져 아님 도끼에 찍혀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요한만 예수님의 어머님을 모시는 이유로 유일하게 순교하지 않은 제자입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장기 복역하다가 목이 잘려 순교하게 됩니다. 그렇게 도망갔던 십이 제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같이 예수님을 전하다가 순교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직접 목격하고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철석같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어떤 바보들이 사실이지 않고 지어내 이야기에 자기 자신의 목숨을 바쳐 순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그들의 삶이, 그들의 발자취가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부활하셨고 천국에 올라가셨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가 그 천국에 곧 갈 거라는 것을 믿을 수 있었기에 이 세상의 모든 고난과 어려움은 장차 올 영광과 비교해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에 이런 일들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천국의 삶에, 그 예수님의 영광의 삶에 하루만 동참할 수 있다면 과연 우리가 이 세상의 삶에 연연하며 미련을 둘까요? 만약 우리가 구원에 대한 믿음만 있다면 아마 죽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죽음에 대해서 정말 매일 꿈꾸며 살지 않을까요? 우리가 이 삶에 연연하는 것은 아마도 우리가 영원한 삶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부활신앙은요, 세상적으로 따지면 죽어야 되고 끝이 나야 하는 일이지만 예수님은 부활로 새로운 시작과 희망과 구원을 가져오셨습니다.
죽은 것이 살고 끝이 시작이고 마지막이 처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활신앙을 믿으면요, 세상에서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하고 힘들게 하루하루 살아가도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죽으면 예수님의 보좌에 그 영광에 참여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신앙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하고 핵심적인 신앙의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부활신앙을 붙들고 아무리 힘들더라도 하루하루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